오늘은 여호수아 21장 말씀입니다. 요즘 뉴스에 돌파라는 말이 자주 나오죠. 아주 부정적인 단어로 사용되어지고 있죠. 그러나 저는 이 돌파라는 말을 이제 선교를 시작하면서 아주 자주 친숙하게 들었던 말이 바로 이 돌파라는 말입니다. 지금 TV에서는 부정적인 단어로 사용되어지고 있지만 제게 있어서 이 돌파라는 단어는 너무나도 긍정적이고 아주 그런 피가 끓어오르는 듯한 흥분되는 말이 바로 이 돌파라는 단어입니다. 돌파라는 뜻은 바로 이 담, 기준, 그것을 뛰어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장애를 극복하는 것, 그런 의미도 되어지겠죠. 또 남들이 불가능하다 하는 것, 그것 진행해 나가고 그것을 향해 달려나가서 그것을 완성해내는 것, 그것이 바로 돌파라는 개념이 되어지죠. 이 전쟁에서는 적군들을 향하여서 그 벽을, 그 진지를 뚫고 지나가는 것, 그 돌파라는 의미가 되어지는 것이죠. 이 돌파라는 의미는 결단코 이 부정적인 의미가 아니라 아주 긍정적인 그런 의미가 되어진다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안에 이런 돌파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모두 기업을 나누어 주셨죠. 작게는 우리의 형제들, 자매들, 우리의 자녀들, 또 우리 가족, 또 그리고 내가 속해 있는 그런 모임들, 또한 단체들, 또 내가 일하는 직장, 회사, 또한 학교, 또 우리의 사업장, 그 모든 것, 또 내가 살고 있는 그런 지역들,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셨죠. 그 기업 주신 것 안에 우리가 돌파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저들은 정말 복음을 안 들 것 같아. 저들은 정말 교회에 안 올 것 같아. 그건 내 생각이고 우리는 돌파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나를 살리신 생명의 복음의 말씀, 그 말씀에 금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기업으로 달려나가 그 담을 뛰어넘어 기준을 넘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 삼는, 하나님의 기업 삼는 그 돌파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여호수아 21장 1절 말씀. 그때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니라. 12지파에게 모두 기업이 분배되어졌습니다.
그 가운데 이 레위 지파가 아직 남았습니다. 마지막 오늘 레위 지파의 기업을 얻으면서 모든 기업 나누기가 끝이 나게 되어집니다. 이 레위 지파는 바로 시몬과 형제죠. 시몬과 레위는 바로 하몰, 하몰의 아들 세겜에 의해서 자기의 동생, 여동생 디나가 강간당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 세겜과 화친을 맺는 척하면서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게 하였죠. 그 할례를 통해서 아파 고통하는 가운데에 바로 시몬과 레위가 칼을 들고 들어가 그 남자들을 모두 죽이는 그런 끔찍한 일을 진행하였죠. 그것을 통하여 야곱이 바로 시몬과 레위에게 예언하였던 말씀이, 너희는 너희의 혈기에 따라서 악을 행하였으므로 사람들을 멸하였으므로 그것을 통하여 너희가 지파 가운데서 흩어지리라, 없어지리라 라는 그런 예언을 하였고, 그 예언에 따라서 바로 시몬 지파는 레위 지파에서 기업을, 유다 지파에서 기업을 얻고 유다 지파와 병합되어져 사라지는 그런 시몬 지파가 되었고, 이 레위 지파 또한 각 지파에 흩어져서 그 각 지파에 소속되어져서 흩어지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바로 레위와 시몬과 같이 우리의 혈기로 우리의 순간의 감정을 억제하지 못하고 행하는 그 모든 것들의 그런 결과는 이와 같이 참혹하다는 것 알고, 우리는 우리의 혈기, 우리의 생각, 우리의 방법, 우리의 힘으로 뭔가를 선택하는 자들이 아니라 바로 더 엎드리고 더 기다리며 하나님의 뜻을 구할 줄 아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제 12지파에게 모두 기업이 나누어졌고 그 12지파의 족장들이 모두 모여서 바로 이 레위 지파들을 위하여 자기들의 성읍을 내어주고 그 성읍에 레위 사람들이 거하게 하였습니다. 레위 지파, 레위의 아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 이렇게 세 아들이죠. 그 세 아들을 통해서 나온 그 가족 수가 바로 48가정이 나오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들에게 줄 성읍을 오늘 나누어 주고 있는 것입니다. 4절 그핫 가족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몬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13성읍을 받았고, 그핫 자손들 중에 남은 자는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10성읍을 받았으며, 게르손 자손들은 잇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13성읍을 받았더라. 므라리 자손들은 그 가족대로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12성읍을 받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제비 뽑아 레위 사람에게 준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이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므온 자손의 지파 중에서는 이 아래에 기명한 성읍들을 주었는데 레위 자손 중 그핫 자손들에 속한 아론 자손의 첫째로 제비 뽑혔으므로 아낙의 아버지 아르바의 성읍 유다 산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그 주위의 목초지를 그들에게 주었고 그 성읍의 밭과 그 촌락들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어 소유가 되게 하였더라. 제사장 아론의 자손에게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헤브론과 그 목초지요 또 립나와 그 목초지와 얏딜과 그 목초지와 에스드모아와 그 목초지와 홀론과 그 목초지와 드빌과 그 목초지와 아인과 그 목초지와 윳다와 그 목초지와 벳세메스와 그 목초지이니 이 두 지파에서 9성읍을 냈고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 기브온과 그 목초지와 게바와 그 목초지와 아나돗과 그 목초지와 알몬과 그 목초지 곧 네 성읍을 냈으니 제사장 아론 자손의 성읍은 모두 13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레위 사람인 그핫 자손 중에 남은 자들의 가족들 곧 그핫 자손에게는 제비 뽑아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그 성읍을 주었으니 곧 살인자의 도피성 에브라임 산지 세겜과 그 목초지요 또 게셀과 그 목초지와 깁사임과 그 목초지와 벳호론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요 또 단 지파 중에서 준 것은 에드게와 그 목초지와 깁브론과 그 목초지와 아얄론과 그 목초지와 가드 림몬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요 또 므낫세 반지파 중에서 준 것은 다아낙과 그 목초지와 가드 림몬과 그 목초지이니 두 성읍이라. 그핫 자손이 남은 가족들을 위하여 성읍들은 모두 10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레위 가족의 게르손 자손에게는 므낫세 반지파 중에서 살인자의 도피성 바산 골란과 그 목초지를 주었고 또 브에스드라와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두 성읍이요. 잇사갈 지파 중에서는 기시온과 그 목초지와 다브랏과 그 목초지와 야르뭇과 그 목초지와 엔간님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네 성읍이요. 아셀 지파 중에서는 미살과 그 목초지와 압돈과 그 목초지와 헬갓과 그 목초지와 르홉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네 성읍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서는 살인자의 도피성 갈릴리 게데스와 그 목초지를 주었고 또 함못 돌과 그 목초지와 기르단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세 성읍이라.
게르손 자손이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은 모두 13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그 남은 레위 사람 므라리 자손의 가족에게 준 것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욕느암과 그 목초지와 가르다와 그 목초지와 딤나와 그 목초지와 나할랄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요. 르우벤 지파 중에서 준 것은 베셀과 그 목초지와 야하스와 그 목초지와 그데못과 그 목초지와 브암앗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요. 갓 지파 중에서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길르앗 라못과 그 목초지이요. 또 마하나임과 그 목초지와 헤스본과 그 목초지와 야셀과 그 목초지이니 모두 네 성읍이라. 이는 레위 가족의 남은 자 곧 므라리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이니 그들이 제비 뽑아 얻은 성읍이 12성읍이었더라. 레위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 중에서 받은 성읍은 모두 48성읍이요 또 그 목초지들이더라. 이 각 성읍의 주위에 목초지가 있었으므로 모든 성읍이 다 그러하였더라. 이스라엘 지파 12지파에게 각각 48성읍들을 레위인들을 위하여 내어주었고 그 레위인들이 각 이 48성읍에 거주하였습니다. 그 48성읍 가운데 6성읍은 특별히 그런 도피성으로도 사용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지도에서 본 것 같이 이 레위 지파는 12지파 가운데로 모두 흩어져 골고루 분산되어졌습니다. 레위 지파가 흩어진 것은 아주 긍정적인 면이 또 있을 수 있죠. 바로 레위 지파가 흩어져서 그들이 갖고 있는 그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 그 신앙을 12지파에 동일하게 가르치고 양육하는 그 사명을 감당했다 할 수 있겠습니다. 레위 지파에게는 기업이 없었죠. 그래서 그 지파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 가르치고 양육하고 그들을 예배로 인도하며 그들의 죄를 사하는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그 지파에서 주는 양식, 그 10의 1조, 또한 제사에 드리는 그 제물을 통하여서 그들의 기업을 삼았던 것입니다. 레위 지파가 그 지파 속에서 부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은 그 속한 지파에게 정말 정성을 다해서 말씀 가르치고 양육하고 그들을 회개하고 그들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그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되어지면 그 지파는 부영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축복을 받게 되어지고 그 축복이 또한 레위 지파에게 흘러오게 되어지고 레위 지파가 더 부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레위 지파가 자기가 속한 그 지파 안에 말씀 가르치는 일, 양육하는 일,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일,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한다면 그 지파는 하나님 앞에서 쇠퇴하게 되어지고 저주를 받게 되어지고 그것을 통하여 그 저주가 결국 레위 지파에게 흘러오게 되어지고 레위 지파 또한 하나님 앞에 저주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 전하는 일, 우리가 돌파하여 복음의 말씀 들고 열방에 나아가는 그 일, 내게 주신 기업을 섬기고 사랑하는 그 일, 그 일은 그들을 위함도 되어지지만 그것을 통하여 내가 부해지고 내가 산다는 것을 알기를 원합니다. 선교는 저들을 위한 것이지만 결론적으로는 그 선교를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 앞에 큰 상급을 받게 되어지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레위 지파의 사명 감당하는 우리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어진 그 지역, 그 곳, 그 사람들 만남, 그 안에 들어가서 이 레위 지파의 사명 감당하여 그들을 양육하고 가르치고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도피성 대신 주님께로 피할 수 있도록 그들을 인도하는 그 사명 감당하여 마지막 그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잘했다 칭찬받는, 면류관 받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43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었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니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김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그 선하신 말씀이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응하였더라. 하나님의 말씀은 선하신 말씀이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우리를 책망하는 말씀, 불가능한 곳으로 가라 하는 말씀, 돌파하라라고 하는 말씀, 그 모든 말씀이 우리에게는 부정적으로 들릴지 모르겠지만 그 모든 것은 바로 우리를 살리기 위한 바로 선하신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나아가 그 말씀을 온전히 이루어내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지난 한 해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기업 가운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그 말씀을 모두 응하기 위하여 돌파하여 그것을 복음 전하며 그것을 하나님의 땅으로 만드는 그 정복하는 사명 잘 감당하였는지, 아니면은 머뭇거리고 주저하며 두려워하며 그곳에 멈추어 지체하고 있는 우리 모습을 아니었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어집니다. 새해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기업, 우리의 가족, 우리의 형제들, 우리의 친구들, 또한 우리의 이웃과 또 우리가 속해져 있는 그런 모임, 단체, 기업, 직장, 또 학교, 또 내가 거하는 모든 지역, 그곳에서 돌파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 나를 구원하신 그 생명의 복음의 말씀, 그 말씀에 금들고 나아가 돌파하여 복음 전하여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 삼는 그 일, 레위 자손이 해야 되는 그 역할, 가르치고 전하고 양육하고 그들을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일, 또한 바로 도피성 되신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 사명 감당하는 그런 돌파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그런 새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여호수아 21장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기업, 그 기업 가운데 우리가 정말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돌파하여 복음 전하는 그 사명, 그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드는 그 사명을 감당하였는지, 혹시 우리가 지체하고 부끄러워하며 숨고 또한 눈치 보며 두려워하며 머물러 있지는 않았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새로운 한 해를 주시는 하나님, 새로운 한 해에는 이전 한 해와는 다르게 우리에게 주신 기업으로 나아가 돌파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그곳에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 들고 나아가 그들을 양육하고 가르치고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나아오게 만드는 그 일, 바로 도피성 되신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 일, 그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돌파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새해에는 돌파하여 복음 전하는 그 사명 감당하여 마지막 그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잘했다 칭찬받는, 면류관 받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